제23장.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네 말이 옳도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빌라도가 듣고 그가 갈릴리 사람이냐 물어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로라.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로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아와 신 포도주를 주며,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그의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때가 제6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공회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여 이를 내려 세마포로 싸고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에 판 무덤에 넣어두니 이날은 준비일이요 안식일이 거의 되었더라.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를 보고 돌아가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더라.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더라.
이번 주 요절 말씀 출애굽기 3장 10절에서 12절입니다. 출애굽기 3장 10절에서 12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하시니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선포 말씀. 하나님의 부르심에 예라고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기대에 따라 더 온전해지겠습니다. 세 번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예라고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기대에 따라 더 온전해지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예라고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기대에 따라 더 온전해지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예라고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기대에 따라 더 온전해지겠습니다. 아멘. 누가복음 23장에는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으신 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장사되기까지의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절에서 25절을 보게 되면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정치범으로 몰아 고소하죠. 이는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서 예수님의 처형에 대한 인준을 받아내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예수님을 정치범으로 볼 수 없었습니다. 그는 이것이 단순히 유대인들의 종교적인 문제임을 알았습니다. 이에 빌라도는 꾀를 내어 당시 절기를 지키려고 예루살렘에 올라와 있던 갈릴리의 분봉왕 헤롯에게 예수님의 판결을 떠넘겼습니다.
헤롯은 예수님에 대해서 호기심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만났을 때 특이한 점을 찾지 못하자 예수님을 다시 빌라도에게 돌려보냅니다. 원래 헤롯과 빌라도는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문제를 처리하는 과정에서는 힘을 모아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 결과 예수님은 로마 총독과 유대의 분부왕에 의해 불법적인 재판을 받으시죠. 이는 시편 2편에서 예언된 것이기도 합니다. 빌라도는 유대인 지도자들을 불러 예수님에게 죽임을 당할 만한 죄가 없음을 분명히 밝히고 석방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국 유대인들의 강압에 못 이겨 그들의 주장을 따르고 말았습니다. 사실 죄를 찾지 못했다면 예수님을 때려서 놓아주는 것조차도 정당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백성들의 여론과 폭동에 대한 부담을 느꼈습니다. 결국 그는 의로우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음에 내어주었습니다. 이로 인해 빌라도는 메시아를 죽인 불의한 세상 권력자로 역사에 그 이름을 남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가치관과 상식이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서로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빌라도처럼 무엇이 옳은지 알면서도 세상과 타협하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바른 것을 선택하고 따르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26절에서 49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그분 옆에는 두 명의 강도가 있었습니다. 한 강도는 예수님께 당신이 진짜 그리스도라면 우리를 구원해 보라고 조롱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행악자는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이 옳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구했던 이 강도는 결국 예수님과 함께 낙원에 거하게 될 것이라는 약속을 받습니다. 이 강도가 구원받은 사건은 예수님의 십자가가 지니는 의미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아무런 의도 없는 흉악한 죄인이라 할지라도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예수님의 죽으심이 바로 그러한 죄인들을 위한 것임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용서와 구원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강도의 구원이 바로 그 사실을 증명합니다. 50절에서 56절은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무덤에 넣는 내용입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공회원이었지만 예수님을 죽이기로 한 결의에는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자신의 소중한 무덤을 예수님을 위해서 기꺼이 내어줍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예수님을 위해 헌신한 결과 그 이름이 영원히 성경에 남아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결과를 미리 예상하고 염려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참된 제자된 모습은 아리마대 요셉처럼 결과를 염려하지 않고 담대하게 옳은 것은 옳다고 여기는 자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선호하고 의로운 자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에 거하기 위해 나에게 해가 될지라도 옳은 것은 선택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소망교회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에 동참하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영혼과 육신을 치료하고 생명을 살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마라요처럼 마가다락방처럼 성령의 역사가 충만한 교회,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더 풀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 상처받은 영혼, 방황하는 영혼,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이 행복해하는 교회, 만족하는 교회, 소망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계별 말씀 양육을 통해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오늘을 넘어 다음 단계로 도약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두나미스 각 속회와 부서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한소망 성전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성전에 들어올 때에 기도의 문, 찬양의 입술이 열려지고 성전에 들어오는 모든 이들이 행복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권사님, 장로님, 부장님, 팀장님들이 하나님 나라의 신실한 일꾼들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다른 성도들보다 더 영적으로 탁월하게 하시고 예배, 기도, 말씀, 봉사, 헌신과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각 팀에서 자발적으로 사역하게 하시고 팀원들에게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기쁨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주변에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남부연회와 한국감리교회의 소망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가족들이 교회에 잘 정착하여 지기를 원합니다. 교회 주변 재개발 계획이 차질 없이 순조롭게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 공동체에 분열의 영이 틈타지 않기를 원합니다. 공동체를 허무는 작은 여우는 성령의 밧줄에 묶일지어다. 산발랏과 도비야는 잠잠할지어다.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를 경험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가 마음껏 풀어져서 영적인 질병과 육체의 질병이 치유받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예배가 되게 하소서. 눈물과 감동과 감격, 결단이 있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기쁨과 행복이 회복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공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습관적인 예배자가 아니라 예배에 성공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에게 강력한 말씀의 불을 허락하셔서 말씀 가운데 생명이 살아나고 능력이 나타나게 하소서. 찬양팀에 기름 부으셔서 찬양 가운데 하늘문이 열려지고 결박과 묶임이 풀어지게 하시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준비팀과 방송실에서 예배 준비와 음향, 영상을 준비할 때에 순발력과 지혜를 주셔서 예배 준비에 소홀함이 없게 하시고 예배 분위기가 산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할 수 있게 하소서. 한소망교회 유튜브 방송에 기름을 부어주소서. 전도와 교회 홍보의 효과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목사님과 사모님의 영력과 지력과 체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을 더 강하게 덧입혀 주셔서 강력한 성령의 임재와 치유가 풀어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께 모세에게 부어주신 말씀의 불과 엘리야에게 주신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담임 목사님의 리더십에 순종하고 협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부흥을 위해 추진하는 계획에 모두가 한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속회와 다음 세대 교회 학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성도들 간에 하나님 나라 천국 시민다운 성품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속회가 초대 예루살렘 공동체처럼 사랑의 가족 공동체, 천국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본인이 속해 있는 속회 가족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중보기도합니다. 우리 속회에 강건의 영, 치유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회에게 열린 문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양보하고 협력하고 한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갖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단 마귀의 대적들로부터 우리 속도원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속회 내 영적 아이들이 영적 청년으로, 청년들이 영적 아비로 성숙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속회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소그룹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이, 예배에 성공하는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사님에게 성령의 능력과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명철과 지혜를 허락하시고 사건, 사고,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 계단, 주차장에서의 사고로부터 막아주시옵소서. 교사들에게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양들을 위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젊은이 세대가 활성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인생의 왕으로 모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적 체험을 주시옵소서.
나 자신과 가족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을 인생의 왕좌에 모시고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믿음이 성장하여 단단한 음식 먹도록 믿음의 진보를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예배에 감격을 하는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제자 되게 하시고 나아가 제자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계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심령에 역사하는 가나안 일곱 족속을 다 몰아내고 하나님의 성전을 내 심령 가운데 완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혈기분노, 시기질투, 교만, 거짓, 게으름, 질병, 정욕, 미움, 원망불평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스불론과 잇사갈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사명 안에서 5가지 복, 회복, 물질 영적 지경의 확대, 인격 성숙과 하나님 가까이 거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생업을 축복하시고 가정의 평안 가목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가운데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자녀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하시고 건강 가운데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건, 사고, 질병을 일으키는 영들은 성령의 밧줄에 묶일지어다. 자녀들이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터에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안에서 세 가지 복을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7월 31일부터 8월 2일까지 있는 두나미스 여름 수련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수련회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주관하셔서 모두가 큰 은혜를 경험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중고청 두나미스 아이들의 마음이 열리고 성령님을 깊이 체험하고 두나미스가 더 연합하며 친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련회를 통해 말씀 가운데 강건하여져서 하나님 나라 일꾼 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수련회 일정 가운데 건강을 지켜주셔서 질병과 사건 사고로부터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2025년 여름 성경학교가 7월 26일부터 7월 27일까지 이틀 동안 진행됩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친구들이 예수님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무장하는 유초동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전하고 즐거운 여름 성경학교가 되게 해주시고 교사들에게 성령 충만을 부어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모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